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소비 심리가 조금씩 살아난다고는 하더니 여전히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한 경제 한판은 매섭습니다. 노후를 편하게 지낼 목적으로 수익형 상업용 상가를 매수하셨던 분들이 또 한 번 공실에 허덕이며 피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나마 위안이라면 주거임대 시장은 한결 낫다는 겁니다. 장사는 안 하면 그만이지만 사람이 잠은 자야 하니까요. 물론 전세 사기다 뭐다 힘든 시장이지만 월세를 받는 소형주택만큼은 공실 없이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 말이 100% 정답은 아니지만 적은 돈으로 관리하기 편한 수익형 부동산을 찾는 분이라면 오늘 매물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이고, 해당 매물은 4가구가 살고 있는 오래된 32년 된 단독주택입니다. 지하철 사가정역은 도보로는 7분 정도, 용마산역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처에 동일로가 있어서 강남이나 노원, 의정부 방향으로 접근성이 좋고, 집 근처 바로 대로변이라 버스 노선도 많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 편의시설로는 동원시장, 이마트, 면목시장, 사가정시장, 홈플러스 등이 있어서 장보기가 편리하고, 용마산 공원이 있어서 산책과 운동을 즐기시기에도 좋습니다. 학군으로는 면목초등학교, 면목중학교, 면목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79.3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24평, 연면적 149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5.07평, 건폐율은 60%, 용적률은 200%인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사용승인일은 1992년 12월 23일입니다. 현재 임대 내역은 지하 2칸, 1층 방 2칸, 2층 방 2칸, 총 보증금 3천만원, 월세는 118만원이 나오고 있고요. 주인분은 거주 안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부분 리모델링 하여 임대 재구성 하시면 수익률 좋은 매물이 될 겁니다. 매매 금액은 4억입니다. 빌라 가격밖에 안 되는 금액으로 서울 땅 24평 가져가실 분은 관심 가져보시길 바라고요. 내부 영상은 임차인분들이 전부 부재 중이라 임장 오셔서 보셔야겠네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